서대문구가 운행 적자를 겪고 있는 관련 운수 사업자에 대해 구비를 지원합니다. 현재 서대문구 내 운행 마을버스는 9개 업체, 17개 노선에 총 93대지만 운수업체의 경영 악화와 기사 인력난 등에 따른 감축 운행으로 인해 이용객들의 불편을 초래하고 있습니다. 이에 구는 지난 7월 관련 조례를 개정해 3억 원의 구비를 확보하고 적자가 발생하는 지역 내 8개 업체 마을버스 78대를 대상으로 재정지원 산정액의 7.5%를 7월분부터 소급해 지원합니다. 한편 서울시는 마을버스의 운송 수입이 재정지원 기준액에 못 미쳐 적자가 발생할 경우 일일 23만 원 한도 내에서 적자분의 85%를 지원해 왔습니다. 또 나머지 15%에 대해 서울시와 자치구가 절반씩 분담해 추가 재정 지원을 하기로 한 바 있습니다.